오늘은 체인링크 코인에 대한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상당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서 투자자분들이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내용이죠. 현재 체인링크의 가격은 약 삼만 오천 원대로 전일 대비 약 삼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고점은 삼만 칠천백이십 원, 저점은 삼만 오천오백구십 원에서 형성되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약 오백삼십만 링크가 넘었으며 원화 기준으로도 천구백억 원에 가까운 대규모 거래 대금이 움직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 하루가 나왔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최근 몇 주간 급등 흐름을 보여줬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차트를 보면은 칠월 중순 이후부터 상승 흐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구간에서 저가 매집이 이어졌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본격적인 랠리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왜 팔월 중순 이후엔 일일 캔들 하나하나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양봉을 반복했고 이만 오천 원에서 시작된 상승이 불과 한 달도 안 되어 삼만 칠천 원 고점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삼만 오천 원 후반대에서 조정을 거치는 모습이죠. 기술적 분석으로 보자면 현재 구간은 전형적인 눌림목 구간입니다. 단기 과매수 상태였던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지표가 소폭 꺾이며 쉬어가는 모습이지만 현재 여전히 추세선 위에 위치하고 있고 거래량 또한 줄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조정 후 재상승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 구간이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포지션으로 보이고 그 아래는 이만 구천 원대까지 주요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삼만 칠천 원 전고점이며 돌파 시 심리적 저항선인 사만 원이 다음 목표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단순한 시세 움직임을 넘어서 기술적 진보에서도 중요한 이슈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이슈는 CCIP, 즉 크로스체인 상호운용 프로토콜에 대한 업데이트입니다. 체인링크는 스마트 컨트랙트에 외부 데이터를 제공하는 오라클 시장의 절대 강자로서 이제는 체인 간 연결성, 즉 멀티체인 생태계 내에서의 핵심 인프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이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죠. 특히 최근엔 세계의 주요 금융기관 및 블록체인 프로젝트와의 파트너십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체인링크의 씨씨아이피가 실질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단순 기술 개발을 넘어서 상용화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위프트, 스위프트와의 협업 가능성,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송금 인프라와 연결되는 구조는 어, 체인링크가 금융 인프라로서의 위치까지 바라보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슈는 스테이킹 보상 강화입니다. 체인링크는 기존에 낮았던 스테이킹 유인을 보완하기 위해 보상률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 보유자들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뉴스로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유동성 확보를 동시에 꾀하려는 전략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체인링크 토큰을 lock up하고 장기적으로 네트워크 참여에 집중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서 공급 감소, 수급 불균형, 시세 상승의 메커니즘이 기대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거버넌스 측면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링크 홀더들이 직접 네트워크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로 전환하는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는 체인링크 생태계의 분산성과 탈중앙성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입니다. 단순히 기술력뿐 아니라 커뮤니티 참여 구조를 정비해 나간다는 점에서 중장기 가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전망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앞서 언급한 대로 기술적 조정 구간입니다. 하지만 삼만 이천 원 수준에서 지지를 받고 재차 삼만 칠천 원 이상으로 돌파할 경우 사만 원까지의 상승은 그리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이때 관건은 거래량과 시장 심리입니다. 만약 전체 시장이 우호적인 흐름을 보이고 체인링크 고유의 이슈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어, 심리적 저항이던 사만 원, 심지어 사만 오천 원까지도 단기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씨씨아이피의 글로벌 확장, 스테이킹 강화, 거버넌스 개편이라는 세 가지 축이 계속 발전할 경우 체인링크는 단순한 오라클을 넘어서 크로스체인 통신과 금융 인프라까지 포괄하는 생태계 핵심 인프라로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글로벌 기관 투자자나 파트너십 확대가 구체화된다면 링크의 수급 구조는 구조적 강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요약하자면 현재 체인링크는 단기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모멘텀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력, 생태계 확장성, 유저 참여 구조까지 삼박자를 갖춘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저가 매수 전략은 여전히 유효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매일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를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세요. 단 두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없고 복잡한 인증 과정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하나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제가 준비해둔 구독자 전용 단독 정보 라인에 연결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 소수는 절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고 거래량과 가격 변화를 분석하고 강한 패턴을 찾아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이런 분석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죠. 저는 바로 그 분석과 추천을 대신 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쉽고 간단하게 문자 숫자 삼 전송, 그냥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가 매일 제공하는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를 받게 됩니다. 밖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는 뭐 진짜 구독자 전용 정보입니다. 이제 괜히 공개 범위를 넓혔다가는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움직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그 종목 이름 하나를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제목 아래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지, 손실을 어디서 끊을지까지 미리 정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계획적인 매매입니다. 예를 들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은 현재가가 얼마인지, 어, 목표가는 몇 퍼센트 수익인지, 손절가는 몇 퍼센트 손실인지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와 손절을 미리 정하면 감정적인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만 보고 불안해서 팔거나 욕심부리다 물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사유도 그냥 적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세가 보이면 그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큰 돈을 넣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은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같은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셋째, 심리적 가격대를 돌파하면은 위로 열리는 길이 훨씬 넓어집니다. 이때 진입하면은 상승 탄력이 굉장합니다. 옆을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던져놓고 그중 하나 오르면 맞췄다고 자랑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일 많아야 한두 종목만 어, 추천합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선별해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매수와 매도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를 모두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얻게 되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 장기간 묶이거나 손절 라인 없이 버티다가 계좌가 녹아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매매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겁니다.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들지 않죠. 숫자 삼만 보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이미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건 물론이고 일주일 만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이 시스템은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뭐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저장합니다. 둘째, 문자로 숫자 삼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실시간 추천과 대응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어, 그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처럼 장마감이 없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휴일에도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실시간 정보 라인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급등과 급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왔다면 그 움직임은 대부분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숫자 삼 전송. 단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을 위해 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몇 달 뒤 전혀 다른 계좌 잔고를 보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의 결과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